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천혜의 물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앞 남천이 흐르고 단지 바로 뒤 성암산이 자리하는 배산임수의 명품 입지입니다. 사계절 내내 강변을 다양하고 여유롭게 누릴 수 있고 다양한 공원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어 웰빙을 넘어 온 가족의 힐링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원스톱 문화생활이 가능한 슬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앞 대형마트와 백화점, 재래시장까지 각종 유통시설이 풍부하고 우수한 의료시설이 인접해 있어 든든합니다. 경산생활체육공원과 각종 관공서가 함께하는 중심 주거지로 편리한 도심 라이프를 제공합니다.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명품 학군을 자랑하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경산 최고의 교육 일 번지로 도보 십 분 거리, 단지 앞 초중고 대학교까지 명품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학원과 다양한 교육시설이 갖춰져 있어 안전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쾌속교통의 더블 역세권을 자랑합니다. 단지 앞 오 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이 호선 정평역과 케이티엑스 경산역이 위치하는 경상권 최고의 교통 핵심지입니다. 또한 단지 앞 월드컵대로와 순환대로가 있어 대도시로의 연결이 빠르고 대구 부산 고속도로와 인접하여 지역 간의 이동 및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풍부한 개발 호재들로 미래가 더 빛나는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미, 대구, 경산 간 광역철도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사통팔달 교통중심지로 지역 간 이동과 출퇴근이 더 빠릅니다. 단지 주변 경산 역전마을에 약 백억 원대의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미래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는 스마트한 공간 설계와 스마트한 홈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전세대 탁 트인 포베이 맞춤 설계로 통풍이 우수하고 확 트인 구조로 공간이 넓어 보입니다.
침실 이, 삼은 가변형 구조로 설계되어 상황에 따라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고 팬트리와 침실 사로 변형 가능한 알파룸이 있어 멀티 생활이 가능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홈 가전을 제어할 수 있는 홈 서비스 아이오티 시스템으로 편리한 스마트 라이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건설사 브랜드 파워 일 순위 메이저 시공사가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로 경상권에 찾아옵니다. 일군 건설사의 탁월한 시공 능력과 혁신 설계로 살면 살수록 편안한 아파트가 되고 시대를 앞서가는 고급화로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내는 명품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강변이 찾아옵니다. 당신의 추억에 강변이 더해집니다. 품격의 옷을 입은 여유로운 생활에 편리의 신을 신고 생활의 업그레이드를 경험하는 곳. 꿈만 꾸셨나요? 이제 이 특별함은 당신 차례입니다. 경산의 첫 번째 강변 라이프, 남천을 품은 아파트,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지금부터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채광이 좋고 통풍이 잘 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구조를 보시면 거실과 주방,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알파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먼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가족들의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쪽은 오픈형으로 돼 있어서 매일 신는 신발을 정리하기에 편하고 입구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생활용품이나 스포츠용품을 안쪽까지 들이지 않고도 바로 보관할 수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모든 벽지와 마감재는 친환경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One sliding door 중문으로 먼지와 소음을 차단하고 새틴 패턴 유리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습니다.
현관에는 녹색의 아트 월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도시와 자연을 아우르는 더샤프한 아파트만의 느낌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현관 바로 오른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네요. 외출했다가 들어와서 바로 손을 씻기 좋은 위치인데요. 공용 욕실에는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 공간을 활용하기 좋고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 무척 편리해 보입니다. 수납장 내부에는 안전바가 있어서 물건이 흘러내리지 않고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게 했고요. 칫솔 살균기가 기본으로 있어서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칫솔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바닥 쪽은 non-slip 타일로 마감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미끄럼 방지를 신경 써서 가족의 안전까지 설계한 공용 욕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침실 일, 이로 한번 가볼까요? 짠! 여기는 침실 일과 침실 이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아주 비밀스러운 설계가 숨어 있는데요. 바로 가변형 벽체입니다. 이 가변형 벽체는 식구 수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하나의 큰 방으로 쓰시거나 각각의 방으로 규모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방으로 사용할 경우 아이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고요. 엘지 아이오티 스마트홈 서비스로 밖에서도 전기를 켜거나 끌 수 있는 스마트함까지 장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의 얼굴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거실이 이렇게 넓어도 되나요? 한눈에 봐도 널찍하고 밝아서 참 인상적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향이 동향과 남향으로 배치돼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아주 뛰어난 모습입니다. 특히 난간이 없는 입면 분할창으로 단지 앞 남천이 탁 트여 있어서 아주 시원하게 조망됩니다. 이 거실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전면 길이가 아주 길죠. 그래서 발코니를 확장했을 때 실사용 면적이 다른 구조들보다 더 넓게 빠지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나 넓은 거실 면적을 확보할 수 있는 건 바로 포베이 판상형 구조만의 힘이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돼 있어서 내구성과 공간의 개방감이 우수하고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서 따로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체 엘이디 등을 사용해서 전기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엘지 아이오티 스마트홈 서비스로 밖에서도 내부의 전기, 조명, 가스 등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 알림 서비스로 사용량을 확인할 수도 있어 전기요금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는 공간, 또 손길이 많이 닿는 공간, 바로 주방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주방은 거실과의 연계성으로 개방감을 더욱 넓혔는데요. 거실부터 주방, 식당까지의 공간을 일체화해서 주부의 동선을 최소화함으로써 가사 업무의 효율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기존에 사용하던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넣을 수 있게 장을 제공해놨습니다. 이렇게 여유 있고 효율적인 공간 설계는 우리 주부님들을 훨씬 손쉽게 도와줄 겁니다. 주방 티비, 전동 탈수기, 또 오븐, 삼 구 가스 쿡탑, 렌지 후드 모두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상 서비스로 유상 옵션 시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또한 이 주방창은 거실 창문과 마주한 맞통풍으로 환기가 아주 잘 돼서 주방을 늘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세탁실입니다. 건조기와 세탁기를 같이 둬도 충분할 만큼 여유 있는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선반이 달려 있어서 다양한 세탁용품과 집기들을 수납하고 정리하기에 용이합니다. 자, 이제 아파트의 메인 공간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안쪽으로는 이렇게 호텔 같은 안락함을 줄 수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이 넓어서 큰 사이즈의 침대를 설치하고도 동선 공간이 여유 있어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안방에 제공되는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안쪽에 있는 우리 여자들의 로망이죠. 드레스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드레스룸 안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시공되어 있네요. 사계절 의류와 이불 등을 아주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겠는데요. 자, 여기 창문이 보이시나요? 자연 채광이 들어오고 환기도 할 수 있는 창문이 있어서 곰팡이와 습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겠네요. 이 드레스룸 앞에는 파우더룸도 있는데요. 입식 화장대로 하부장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을 시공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다음은 안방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건식과 습식 생활을 구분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슬라이딩 수납장과 칫솔 살균기 그리고 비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고 깨끗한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이곳은 팔십사 타입의 히든카드, 핵심 공간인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이란 평면 설계 시 사용할 수 없던 공간을 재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공간인데요. 입주자가 원하는 대로 오픈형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거나 수납 공간으로 바꿔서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작은 침실로도 바꿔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이 방 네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아, 저는 이 알파룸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내 취향대로, 내 필요에 따라 공간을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이네요. 자, 지금까지 강변 사정동 더샤프한 아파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포베이로 넓은 개방감에 밝은 채광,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알파룸의 히든카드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특별함이 이곳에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남천을 한눈에 바라보는 일상의 품격까지 한 번에 다 누릴 수 있는 강변 사정동 더샤프한 아파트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가져가 보세요. 지금까지 강변 사정동 더샤프한 아파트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강변 사정동 더샤프한 아파트 오구 타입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오구 타입은 보통 이 점 오 베이, 쓰리 베이만 많이 보셨을 텐데요. 더샤프한 아파트 오구 타입은 포 베이로 배치됐습니다. 자연 채광은 물론이고 환기까지 우수하고요. 세대 내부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계획돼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에 딱 들어오니까 일단 밝고 환해서 좋은데요. 입구부터 중문까지 꽤 넓게 느껴집니다. 신발장부터 보면요. 이쪽에 이렇게 넓은 대형 신발장이 있습니다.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사계절 내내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네요. 또 이렇게 신발장 아래쪽을 보시면요. 오픈형 신발장으로 되어 있어서 매일 신는 신발은 이곳에 정리하고 입구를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와, 오구 타입에도 현관 팬트리라니 이거 괜찮은데요? 여러 잡다한 생활용품들이나 스포츠용품들을 집안까지 안 들이고 바로 이곳에 수납하니까 너무 편리하겠죠? 자, 여기 보이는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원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먼지와 소음을 차단하는 중문은 요즘 필수죠. 여기 보시면 세틴 패턴 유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갖추고 있네요. 자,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야, 욕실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슬라이딩 수납장이 크게 마련돼 있어서 다양한 욕실용품 보관이 용이하고 내부 안전바가 설치돼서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칫솔 살균기가 매립돼 있어서 깔끔하게 칫솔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시면 타일이 non-slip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가족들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욕실을 사용할 수 있어 더 안심이 되겠네요. 공용 욕실은 여기까지 보고요. 지금부터는 내부 침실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침실 일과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일과 침실 이는 가변형 벽체를 사용하고 있어서 식구 수나 용도에 따라서 큰 방으로 쓰거나 각각의 방을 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 방이나 부부 서재 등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고요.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방들이 모두 밝고 넓어 보입니다. 자, 공간 활용이 우수한 침실 일, 이에서 이제 가운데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이 가장 많이 함께 생활할 공간이 바로 이 거실인데요. 한눈에 봐도 넓고 환하고 쾌적해 보입니다. 아, 오구 타입이 이렇게 거실이 넓어도 되나요? 단위 세대 주향이 동향과 남향으로 배치돼서 채광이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는 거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난간이 없는 입면 분할창으로 시야가 가려지는 것 없이 아주 시원하게 남천이 보이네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전면 길이가 길어서 발코니를 확장하면 보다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거실 공간이 더 넓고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돼서 스크래치에 강하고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또한 엘지 아이오티 스마트 홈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어서 외부에서도 내부의 전기, 조명, 가스 등을 편리하게 제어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 알림 서비스까지 가능하니까 전기요금 절약에도 효과적이겠죠? 자, 다음은 주부님들이 가장 애정하는 공간 주방입니다. 오구 타입인데도 팔사 타입만큼 아주 넓고 길게 빠져서 거실, 주방, 식탁의 동선이 일체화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넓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우리 주부님들의 동선이 최소화돼서 주방일을 하는데도 훨씬 편하겠죠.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기존에 사용하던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넣을 수 있는 장을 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훨씬 여유 있는 주방 공간이 마련돼서 편리하겠죠? 이쪽을 보시게 되면 기본 제공 상품으로 주방 티비와 전동 탈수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오븐부터 삼 구 가스 쿡탑, 렌지 후드까지 모두 기본으로 제공되는 상품입니다. 여기서 삼 구 가스 쿡탑은 유상 옵션 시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선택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기 주방창은 거실 창문과 마주한 맞통풍으로 환기가 아주 잘 돼서 주방을 늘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주방 오른쪽에 보시면 세탁실이 나옵니다. 건조기와 세탁기를 같이 둬도 아주 충분한 공간이 나오죠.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여기 선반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세탁용품과 집안 살림들을 차곡차곡 정리할 수 있습니다. 거실을 나와서 다음으로 가실 곳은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에 딱 들어오시면 일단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포베이 구조로 채광이 좋아 방이 더욱 밝고 넓어 보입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요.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죠. 바로 드레스룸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선반이 시공돼 있어서 사계절 내내 옷이며 이불이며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자연 채광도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돼서 곰팡이와 습기 걱정 없이 옷과 이불 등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앞에는 파우더룸도 함께 있는데요. 입식 화장대로 돼 있어서 위에는 화장품을 정리하고 이 하부 쪽은 여러 가지 안방 살림들을 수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돼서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안방 안에 있는 부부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물품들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또 공동 욕실처럼 칫솔 살균기까지 제공되네요. 부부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어서 건식과 습식 공간을 구분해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 오 구 타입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포베이 구조로 모든 방과 거실의 공간들이 아주 밝고 여유 있게 느껴져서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거실에서 남천을 바라보는 일상의 품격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누릴 수 있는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를 여러분도 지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변 사정동 더 샤프한 아파트 오 구 타입이었습니다.